안녕하십니까. 한국특허정보원 원장 강경호입니다. 유난히 무더웠던 여름이 지나고 선선하고 청명한 하늘이 기대되는 가을에 제17회 국제특허정보박람회 PATINEX 2021을 개최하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작년에 이어 올해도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온라인으로 행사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참석자 여러분들과 비대면으로 소통하게 되어 조금은 아쉽지만 더욱 유익하고 풍부한 행사가 되도록 준비하였습니다. 바쁘신 가운데서도 PATINEX 행사를 주최해 주신 특허청 김용래 청장님, 기조연설을 흔쾌히 맡아주신 카이스트 이강행 총장님, 그리고 다양한 지식재산 전략과 활용 사례를 발표해 주실 지식재산 전문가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아울러 이번 행사의 성공적 개최를 위해서 온라인 전시에 참가해 주신 국내외 지식재산 정보 서비스 기업들께도 따뜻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최근 코로나19로 인한 비대면 문화의 일상화로 디지털 수요가 급증하면서 신기술, 신산업 등 사회 전반에 걸쳐 디지털 전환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미래차, AI, 그리고 메타버스까지 글로벌 산업 환경이 급격히 변화하면서 특허 등 지식재산권의 중요성이 그 어느 때보다 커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급변하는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 우위를 선점하기 위해서는 지식재산 데이터의 전략적 활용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이러한 시대적 상황을 반영하여 디지털 전환과 지식재산 데이터의 전략적 활용이라는 두 가지 키워드에 초점을 맞추어 PATINEX 2021 행사를 개최하고자 합니다. 행사 첫날 오늘은 대전환 시대의 지식재산 전략이라는 주제로 카이스트 이강행 총장님의 기조연설을 시작하며 마이크로소프트사의 지식재산 창출 사례와 해외 특허청의 지식재산 정책과 데이터 활용 현황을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앞으로 5일간의 PATINEX 행사에서는 인공지능, 자율주행 등 신기술과 바이오 데이터 분야까지 다양한 기업들의 지식재산 활용에 관한 사례 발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컨퍼런스와 동시에 진행되는 신제품 발표와 온라인 전시에서는 AI 등 최신 기술을 활용한 약 30개의 지식재산 정보 서비스 기업들의 다양한 서비스를 직접 체험할 수 있습니다. 올해로 17회를 맞이하는 PATINEX는 그동안 많은 관심과 참여가 있었기에 여러분을 다시 찾아뵐 수 있었습니다. 이번 행사가 디지털 전환 시대에 있어서 지식재산 중요성을 재확인하고 지식재산 데이터의 전략적 활용을 위한 유익한 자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끝으로 코로나19 상황에도 PATINEX에 참석해 주시고 이 행사를 빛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